성경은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시험을 만난다는 것을 이상한 일이 아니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물론 마귀의 시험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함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시험, 우리를 이걸 다른 말로 시련이라고 말합니다. 이 시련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부족함이 없는 복된 사람으로 만들어 간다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기 직전에 우리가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살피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십니다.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 직전에 우리가 가장 무엇을 사랑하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십니다. 그 사랑하는 대상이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성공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하나님은 이럴 때 이 부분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반드시 드러나게 하신다는 것이죠. 그 이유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 축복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. 성령을 통해서 물으신다는 것이죠. 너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느냐라고요. 성공은 교만으로 변하고요. 소중한 관계는 우상이 되고 재물은 신앙을 무너뜨리는 시험거리가 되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기 직전에 반드시 뭘 먼저 점검하시느냐? 하나님이 너의 삶의 일순위가 되느냐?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네가 더 사랑하느냐를 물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, 하나님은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분별력의 지혜를 키워가셔요. 하나님의 축복은 반드시 우리에게 사명과 연결되어 있어요. 이 축복의 자리는 사명의 자리이기도 하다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기 전에 먼저 무엇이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진리의 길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키우신다는 거죠. 근데 그 분별력이 어디서 얻어지느냐 하면 시련 속에서 얻어진다는 사실이에요. 분별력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. 고난과 시련 속에서 늘 하나님 말씀 앞에 서려는 결단과 순종, 작은 일이라도 고난 중에서도 순종하려고 하는 그 자세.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시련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축복으로 우리를 쓰시기 위해 영적인 통찰력과 분별력을 얻게 하는 훈련의 시간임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세 번째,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우리를 외로움과 고독의 장소로 초대할 수 있어요. 외로움을 통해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던 마음을 거두게 하셔요. 세상의 방법을 의지했던 습관을 멈추게 해요. 그리고 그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게 만든다는 사실이죠. 우리의 고독과 외로움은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시간으로 하나님이 만드셔요. 성도 여러분, 우리 예수님은요, 우리가 외로운 순간에도 결코 우리를 버린 적이 없어요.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. 마지막 네 번째, 하나님은 큰 일을 맡기기 전에 반드시 작은 일에 충성하는가를 확인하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큰 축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우리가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훈련시켜요. 하나님은 우리가 작은 일에 순종할 때 그 작은 행동을 통해 큰 축복의 문을 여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그 작은 부분에 순종을 요구하시잖아요. 그것은 그 작은 순종을 통해서 내가 큰 일을 맡을 사람인가를 확인하는 작업이에요. 순종의 끝자락에는 반드시 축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. 그러므로 시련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시험 앞에서 낙심하지 마십시오. 시련의 시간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의 문턱이다. 그 문턱을 넘으면 축복의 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하나님 의지하시고 인내 믿음을 통해서 그 시련이라는 문턱을 반드시 넘어 하나님의 축복의 방으로 모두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